준비.
야, 우리 삼 번 키퍼다.
자, 그린팀 먼저 할게요. 자, 플레이. 자, 화이팅!
파이팅. 너 힘들어.
자, 하나 뛰게 하겠습니다.
아니야, 내 거.
어, 그림 좋아요. 자, 소통하면서. 오, good play. 오케이. 오, 잘한다. 아이, 까비. 오, good play. 오케이.
오!
오!
지릴 뻔.
이야, 어, nice. Good play.
야, 뭐야.
자, 그린볼 할게요. 골킥.
까비 까비. Nice nice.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가운데 어디? 예, 당연하죠.
오케이. 아, nice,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자, 참 몸 풀면서 그린팀은.
받아줘. 오케이. 마무리. 내 거. 까비 까비. 가운데만. 허리 끊어, 허리 끊어.
Nice, nice. 오, good pass. 오케이, 자, 그린볼 할게요. Good pass.
어리라.
오. 플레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할게요. 아저씨.
나다 나다.
오케이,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뒤에도 먹어, 뒤에도 먹어.
오케이.
아, 뒤에, 아, 뒤로 주니까. 아, 계속 달라야, 달라. 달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 오, 플레이 좋다. 오케이. 어, 지금 플레이 좋아요, 플레이 좋아요. 오케이. 자, 역습!
나.
와!
잘한다.
Nice, nice, nice.
잘 먹노.
Good play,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더 화이팅, 화이팅. 자, 플레이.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야, 스물아홉 살이네.
이제 지원이랑 지원이랑 좀 따라 지원이랑 내랑
됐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Good 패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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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골이야, 무슨 골이야. 나이스. 나이스. 일 대일입니다, 일 대일. 자, 서로 안 다치게 할게요. 자, 플레이!
바로, 바로 하는 거.
네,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가운데에서.
너무 내려. 바꿔 가자, 바꿔. 아, 까비.
오케이, 좋습니다. Good 패스! 오케이! 어, 패스 플레이 좋아요. 오, nice 프리턴.
보고 돼, 보고 돼.
와, 좋다. 오케이!
오, 좋아.
조심조심. 오! 아, nice, nice. Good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매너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린볼 할게요.
쏘리, 쏘리. 왜 이렇게 짧게 줘? 왜 이렇게 짧게 줘?
자, 저희 이제 아웃되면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우. 어, 다 좋다, 다 좋다. 와, 오 분 좋다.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가운데 든다?
오, 나이스! 오! 오케이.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자, 이 번님이랑 오 번님 들어갈게요. 이 번님, 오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레드팀은 이 번님, 그린팀 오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레드팀은 체력 좀 더 화이팅 할게요. 이연판하고 쉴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할게요.
네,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
뒤에, 뒤에, 뒤에. 헤이!
오케이. 좋아요. 자, 사이드.
올라왔어요. 위에서 처리해야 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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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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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이, good 수비, good 수비. 그. 자, 거리 좀만 둘게요. 오케이. 어이, good 수비 좋아요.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바로 플레이할게요, 플레이할게요. 나이스. 다시 그린 볼 할게요.
어, 어.
플레이. 오, 나이스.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Nice, nice. Good 매너. 자, 가자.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요.
가운데 가운데.
양팀 수비 좋습니다. 오, good 패스다. 오케이. 자, 그린 볼 할게요, 그린 볼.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수비 좋습니다. 양팀 다 지금.
앞에 있어요.
아이. 오이.
나이스.
오케이. 아, 패스 잘 봤는데. 오, good 패스, good 패스. 자, 코너킥 할게요. 자, 거리 좀만 두겠습니다.
오, 막아.
어, 패스 좋다. 오. 야. 오케이.
머리가.
야, 패스. 야, 오케이.
끝까지.
자, 말조심. 자, 슈팅 좀만 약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자, 그린 볼 할게요. 아, 플레이 좋아요, 플레이 좋아요. 자, 거리 좀만 두겠습니다. 아, 패스 좋다.
아구.
오! 오케이. 자, 터치, 터치. 그린 볼 하겠습니다. 그린 볼.
뒤에 뒤에 하나 들어왔네.
자, 레드 볼 할게요. 레드 볼.
오케이.
헤이, 사이드 앞으로.
와, 플레이 좋다. 오케이. 자, 레드 볼 하겠습니다. 코너킥 할게요, 코너킥. 자, 플레이 좋아요.
오!
오! 어, 나이스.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좋아요. 자, 그린 볼 하겠습니다. 플레이. 좀 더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들.
오케이. 발 조심하시고, 나이스. 레드. 아, 패 좋다. 기계.
성훈아 가운데.
와, 이 컨트롤 good. 오케이, 좋아요. 또 움직이면서.
반대, 반대, 반대. 어, 성훈아 가운데 있어. 어, 저 나이스.
오케이. 자, 노터치 하겠습니다. 자, 레드 볼 할게요. 레드 볼. 자, 레드팀 수비 좋아요, 지금. 자, 이제 아웃되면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일단 가운데로.
아저씨.
일단 바로 줘. 헤이.
오, 오. 자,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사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사 번님. 레드팀은 일 번님 들어갈게요. 레드팀 일 번님. 자, 그린 좀만 더 화이팅. 자, 플레이. 자, 플레이, 플레이. 자, 화이팅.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살짝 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Nice, nice. Nice, nice. 뒤로, 뒤로, 뒤로.
자, 코너킥 할게요. 코너킥. 역습.
나이스.
오. Nice play, nice play.
네?
에프씨 뭐야?
뒤에 나, 뒤에 나.
발조심, 발조심. 좋아요, 좋아요.
그냥 어, 나이스.
예, 플레이할게, 플레이, 플레이.
어.
Nice, nice. Good 마무리.
야, 드리블 깨야지.
Wow.
타이머 가. 한 명 가, 한 명 가.
와, 오 번이 뭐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야! 다시, 다시 동점, 동점. 게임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 자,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자, 레드 좀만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아, 나이스 마무리.
맞아.
오, 나가라, 나가라. 자, 플레이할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괜찮습니다.
야, 뭉쳤다. 맞아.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다시, 다시.
오, 발조심, 발조심. 자, 사이드. 안 다치게. 오이.
왼쪽, 왼쪽. 뒤에 하나 있다.
조심, 조심. 자, 좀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나이스. 자, 그린 볼 할게요, 그린 볼.
안에, 안에, 안에.
까비. 아, 까비. 사이드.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됐다! 오! 자, 코너킥 할게요. 오, 잠깐만. 자, 저희 블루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 좀만 둘게요, 거리 좀만.
발터치야. 나이스.
다시 그린 볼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오, 발조심.
야, 내, 에이, 에이.
인사봐 앞으로 그냥. 야!
Nice, nice, nice.
아, 앞으로 날라. 보고 가야지.
급하게 말하길래 nice, nice.
어?
급하게 말하길래 뛰어 계신 줄 알았어.
아니 저거 뒤로 갔는데 뒤에 너무 잡았어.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와, 어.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한 명만, 한 명만.
까비, 까비. 네, 삼 초. 자, 저희 블루팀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맞고, 에, 막공인데 올라가야지.
아, 길게 말고 길게 말고 일단. 못 잡아, 못 잡아.
반대로, 반대로. 왼쪽. 나이스.
아, 이거 나중에.
아빠, 아빠. 오, 오, 뭐야?
오케이!